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중요한 거, 설사.
네. 설사.
예, 설사 많죠.
음. 설사는 답이 없습니다.
뭐, 애미설사도 있고, 새끼설사도 있고.
예. 사실 설사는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송아지 같은 경우는 이제 백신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미한테 면역을 줘서 새끼가 이렇게 초유로 면역을 섭취할 수가 있는데, 염소는 아직 그것이 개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설사하는 대로 치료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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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게 이제 어, 정확히 그 설사가 뭐 세균성 설사 보면 우리가 또 바이러스 설사, 그 다음에 식이성 설사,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또 원충성 설사까지, 예, 이렇게 한 일반, 일반, 일반 구충이 아니고 원충이라고 또 이렇게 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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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 아, 이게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예, 예.
이제 그렇게 네 가지 정도로 보통 크게 보고 저희가 치료를 선택을 하거든요.
아, 예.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그런 설사를 눈으로 보고 금방 알 수 있나요?
네, 네.
예?
알기 어렵죠. 네.
<laughs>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소에서는 이제 그 다섯 가지로 해가지고 분변으로 검사할 수 있는 게 나와요.
예, 예.
예.
아, 뭐 리트머스 종이 같은 그런 건가요?
분변으로 검사할 수 있는. 예, 예, 예. 그 쭉 가게끔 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음, 이제 염소도 똑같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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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걸 하셔가지고, 뭐 선택을 해서 하시면은 돼요.
아, 그러면 약품 이런 가게 오면, 약품 가게 오면 그런 걸 판매를 한가요?
예. 네. 네, 그런 것도 검사할 수가 있죠.
오, 그거 좋네.
예, 예. 물론 이제 소형으로 나오긴 했는데, 어차피 염소나 소나 비슷하기 때문에 그걸 선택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아, 아, 그거 좋은 정보입니다. 정말로 좋은 정보입니다.
예, 예, 예.
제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그 부분.
아, 예, 예.
이야,
그렇게 해갖고 뭐 선택적으로 치료하시면 됩니다.
예,
어차피 바이러스 설사라는 것은 우리가 항생제나 이런 거 아무리 놔봐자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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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치료 자체가 안 돼요. 이제 스스로 면역력을 줘서 이겨낼 수 있게끔 우리가 이렇게 옆에서 증상들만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바이러스 설사 발현이 되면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가 지나면 자체적으로 이렇게 면역이 형성이 되기 시작해요.
예, 예, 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간만, 그 증상들만 이렇게 완화시키면서 좀 봐주면은 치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예. 아, 그럼 그러면 테스트하기는 비싼가요?
테스트하기는 지금 시중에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아, 한, 그거 한 번밖에 못 써요?
예, 한 번밖에 못 써요.
아, 딱 한 번, 이만 이천 원.
예, 예, 예.
아, 요즘 염소값 올랐으니까 써볼 만도 하네.
<laughs> 예, 예.
<laughs> 예전에, 예를 들어 새끼가, 뭐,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는 뭐, 한 만 원, 막 이렇게 이만 원 갔을 때는 절대 쓸 수 없는 약품이네.
음, 음, 음,
<laughs> 아니, 테스트하기네요.
음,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좀 많이 비싸졌으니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죠. 예, 예, 그렇죠.
어,
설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바이러스 잡을 수 있는 건 이제 소독밖에 없거든요.
예, 예,
이게 이제 소독 철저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축사에서 축사로 이동할 때는 소독도 좀 철저히 하시고, 사람이 옮기는 그 질병들이 많기 때문에.
네. 예. 예. 아, 아, 근데, 예. 이 소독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예,
막 뿌리고 싶은데, 막 얘들이 막 주워 먹잖아요, 바닥에.
예, 예, 예.
근데 얘들도 먹어도 되고, 얘들한테 이게 그런 거. 그러니까 뭐냐면, 막 뿌려도 막 얘들한테 지장이 없는 소독약이 없나요?
사실은 음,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사실 소독약이라고 나온 것들은 그렇게 쓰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원래 <laughs> 소독약 자체가 약독화 시켜놨기 때문에 뭐 염소라든지 소라든지 돼지라든지 이런 애들한, 얘들한테는 그렇게 큰 해가 없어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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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새끼한테도 상관이 없나요?
새끼들은 좀 아주 어리기 때문에 좀 주의할 필요는 있는데, 새끼한테 대놓고 뭐 임피리 스프리드 막 호흡기에다 대놓고 뿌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예, 예. 아, <laughs> 내가,
그 정도만 아니, 아니시면 괜찮아요.
아, 제가 새끼 있는데 막 우리 바퀴벌레 약이나, 인, 그, 그, 저, 저 파리약 뿌렸는데 새끼가 죽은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예.
예.
파리약이나 얘들은 이제 살충제죠. 소독약이, 소독약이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뿌렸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막 축사에 얘네들이 있어서 아, 얘네들 파리도 좀 날리고, 아, 이게 살충을 좀 해야 되겠다.
예. <laughs> 예, 예, 예. 음.
그래서 뿌렸는데 죽어버렸어. 아, 진짜 죽었어. <laughs> 예,
소독하고 살충하고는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다르거든요.
예,
소독은 우리가 보면은 물에다 타서 먹을 수 있는 소독약들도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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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약제들 소독하고 이 살충제 뿌린 거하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혹시 충약에도 그렇게 뿌려도 되는 거 있나요, 혹시?
예. 예. 살충제 같은 경우도 요즘 약독화 시켜갖고 나온 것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효과가 떨어져요.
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친환경적으로 해가지고도 뭐 나온 소독약들도 뭐 살충제들도 있고 하거든요.
아, 예, 예, 예.
음, 급기야는 뭐 기피제들도 있고 하니까, 살충 기피제 같은 것들도 있고 하니까.
아, 예. 그런 걸 뿌려도 염소들이 주워 먹어도 상관은 없다?
예, 예. 기, 기피제 같은 경우는 천연제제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예. 아, 기피제.
예, 기피제라든지
효과가 오래 가나요?
그곳이 보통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해주는 걸로, 예.
는 뿌려, 뿌려야 된다. 아,
우리가 주기적으로 소독하듯이 그렇게 하셔도.
예. 아, 그런 기피제가 쥐나, 그 다음에 뭐 이런 그 파리나 모기, 이런 것까지도,
그러죠. 이제 설치류 같은 것을 이제 기피하는 거나 멧돼지 같은 기피하는 것들은 이제 축사 외부 쪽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고,
예, 뿌리고, 어,
어, 모기나 파리 이런 것들은 지금 쓰시는 블럭 같은 것들도, 예, <laughs> 그런 것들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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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 맞아. 미네랄 블럭 안에도 또 이제 그런 게 들어있다는 얘기죠.
블럭 같은 것들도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럼 미네랄 블럭에 거기 이제 모기 막 이런 것도 또 이제 도움이 되는데, 우리 그 진드기 같은 것도 도움이 되나요?
그러죠. 네.
진드기, 음, 파리, 모기 기피제이기 때문에 진드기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예, 예. 붙어 있으면 떨어질까요?
아무래도 이 그 해충 같은 경우는 이 그 거기서 나는 냄새 자체를 싫어해서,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만약에 얘가 이제 보통 블럭으로 설치해 놓은 것도 예를 들자 보면 한 일주일 정도 설치하면은 이제 몸에서까지도 그 냄새가 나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진드기라든지 뭐 파리라든지 모기라든지 이런 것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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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기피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아, 우리가 마늘 먹었을 때 몸에 난 냄새가 똑같구나. 아, 그렇군요. 아, 또, 예, 예.
예. 그런, 그런 것들이 소독약으로 나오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아, 뭐 또, 뭐, 권해주실 만한 축산 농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어떤 뭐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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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히 이십 몇 년 하시면서 생각이 드는 거.
<laughs> 예, 예,
<laughs> 아, 이거는 이랬으면 좋겠는데, 참 안타깝다라든가, 뭐 이런 도움이 될 만한 거.
예. 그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주로 많이 상담하는 데가 소 키우시는 분들 많아서 염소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부분까지만 알지 더 이상 뭐 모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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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서도 상관없습니다. 서, 서도, 서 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면 좋잖아요.
<laughs> 예, 예. 요즘은 사실 이제 산업동물이잖아요, 전부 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말이, 똑같은 개수, 말이 똑같은 시간을 투자해 가지고 얼마만큼 이것을 더 이렇게 뭐냐, 부가가치를 만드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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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육 농가들이. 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어, 비육 농가들은, 음, 뭐 다들 아시다시피 생균제 같은 거나 영양제 같은 게 잘 조화를 시켜서 먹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예, 예.
그 외의 것들은 더 이렇게 뭐냐, 약을 판매하려고 덧붙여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예.
근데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예, 그래서 비육하고 등급을 내는 데 있어서 좋은 생균제, 좋은 영양제, 예, 균형에 맞는 거를 배합을 해서 이렇게 상시적으로 급여하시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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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이다.
아, 그런가요? 예. 아, 예, 예, 예. 아, 줄 때, 밥 줄 때 항상, 음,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왜냐면 소들이나 뭐 이런 보면 거의 개량이 다 돼 있어요.
예, 예. 아, 그러죠.
예, 예, 지금은 웬만하면 정도만 사육하면 등급도 잘 나오고 같은 시간에 같은 음, 축종을 키우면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거죠.
요즘은. 예, 예, 예.
예, 예.
아, 오늘 정말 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예 별 말씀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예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